자, 청동기 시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포괄적 암기라고 그랬었죠? 포괄적으로 암기해 보도록 할게요. 청이 아동복 개선, 심청이가 아동복을 개선했다더라. 거미민 비는 거미를 밀었던 비는 쌀 배달 반바퀴 홈 돌고 나서 붉은 간이 되어가지고 공구송 노래를 부르더라. 공구송이란 노래를 부르더라. 이렇게 하는 거죠. 거미민 비는 쌀 배달 반바퀴 홈 돌고 붉은 간 공구송 이렇게 외우시는 거죠. 청이 아동복 개선 볼까요? 자, 봅시다. 우리나라 청동기 시대는 기본적으로 2000년경에서 시작했다는 것. 청이에서 2000년경부터 시작됐다는 것. 해서 청이 1호에서 2000년에서 1500년경에 본격화됐다. 이렇게 보시라 그랬죠. 청이 아동복 그런다 그랬죠. 우리나라 청동기는 기본적으로 북방에서 들어왔습니다. 아동복에서 아연과 동물 장식 등으로 보아서 우리 거는 북방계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청이 아동복해서 우리 거는 북방계열이라는 거. <clears throat> 우리나라 청동기 거는 북방계열이었다는 거. 청동기 시대니까 <clears throat> 당연히 청동기를 다루는 전문 장인이 등장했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북방계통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중국계통으로 나오면 틀린다는 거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개선, 청이 아동복 개선 이렇게 나왔죠. 청동기 시대 때 기본적으로 자, 농업 생산력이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에 비해서 농업 생산력이 증대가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생산물을 쌓아놓고 사는 거죠. 해서 사유재산이 축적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빈부격차가 발생하는 거지. 빼앗고 싶겠죠. 빼앗고 싶어서 이제 정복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빼앗을 때 청동제 무기가 사용됐던 거죠. 그래서 청동제 무기를 이용해서 정복전쟁이 일어나는 거고요. 자, 이기고 진 나라가 생기겠죠. 해서 이기고 졌다 그래서 계급이 발생하는 거겠지. 해서 이긴 놈들 나라는 자, 선민사상. 우리는 하늘을 알아. 우리 하늘의 자손이다 해서 선민사상이 좀 발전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군장이라는 자, 이겼으니까 내가 잘 사니까 군장, 짱이란 자, 군짱이란 지배자도 같이 등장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청이 아동복 개선 이렇게 보셨죠? 선민사상까지. 거미민비 이렇게 보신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거미민비는 쌀 배달 반바퀴 홈 돌고 나서 붉은 간이 되어서 공구송을 부르더라 이렇게 한다 그랬죠. 거친 민무늬 거울이 사용, 청동기 시대 때는 거친 민무늬 거울이 사용됐다. 그 다음에 미송리식 토기, 그 다음에 민무늬 토기, 그 다음에 비파형 동검이 사용됐다. 그리고 자, 쌀 배달 반바퀴 홈 한다 그랬죠. 그래서 벼농사가 시작되었다 그랬죠. 벼농사 시작, 청동시대. 그 다음에 집자리는 배산 임수형 집자리가 됐다. 배산 임수형. 자, 집이 말 그대로 뒤쪽에는 산이 있고 앞쪽에 물이 흐른다. 그래서 배산, 임수형 집자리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농기구로는 반달 돌칼, 바퀴날 돌칼, 홈자기 등이 사용됐고요. 그다음에 청동시대 때 무덤 형식은 돌무지 무덤, 돌널 무덤, 그 다음에 고인돌 있죠. 고인돌, 그 다음에 토기 형식 붉은간 토기 하나 더 봅시다. 특징으로 청동기 색깔이 붉은색이죠. 청동기 색깔이 붉은색이죠. 그래서 붉은 간 토기. 그 다음에 강계 공길이형 토기, 구멍무늬 토기, 송국리식 토기는 기본적으로 민무늬 토기의 일종이야. 근데 요것만 민무늬 토기라고 말 안 하고 나서 그냥 공길이형 토기가 사용됐다, 구멍무늬 토기가 사용되었다, 송국리식 토기가 사용되었다 이렇게만 넣으면 여러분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토기 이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민무늬 토기, 자, 청동기 시대 때는 민무늬 토기가 주로 이용됐지만 민무늬 토기의 종류 중에 공구송이 있었다. 그래서 공길이형, 구멍무늬, 송국리식 토기까지 같이 보시라 이거죠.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그 다음에 자, 고인돌 있죠. 우리 고인돌. 우리 고인돌은 자, 고인돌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다 그랬죠. 우리나라 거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는데 강하고에서 굉장히 강하구나 해서 강하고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강화화순 고창, 강화화순 고창 고인돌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다 해서 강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우리나라 고인돌은 많아요. 자, 탁자식도 있고 바둑판식도 있고 개석식도 있어요. 탁자식은 북방식이라 그래요. 바둑판식은 남방식, 개석식 이렇게 말하고요. 고조선의 세력 범위에 일치하는 것, 고조선의 세력 범위에 일치하는 것. 자, 봅시다. 유적들, 아니, 유물들. 거미 팔비고 부탁, 우리 거미. 거미가 팔비고 부탁을 하더라. 팔을 베고 나서 부탁을 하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 거미가 가수 거미인지 그냥 거미인지는 잘 모르겠어. 그죠? 그냥 거미가 팔비고 부탁하더라. 해서 거친 민무늬 거울하고 미송리식 토기, 그 다음에 팔비고에서 팔조볶음, 비파형 동검, 그 다음에 고부탁 그랬죠. 고인돌인데 고인돌은 고인돌인데 북방형이라는 거예요. 북방형. 북방형과 같은 말 똑같이 탁자형이라 그래요. 자, 고인돌 북방형과 같은 말 북방형 고인돌과 같은 말 탁자형 고인돌 이렇게 해서 같이 쓰니까 같이 알아두시라는 거죠. 그래서 거미 팔비고 부탁해서 같이 고조선의 세력 범위를 나타내는 유물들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볼까요 다시? 중요한 거 하나씩만 다시 찍고 가봅시다. 호랑이 말 모양은 띠고리 장식 등이 있다. 보자. 동물 장식이 있다는 거죠. 동물 장식은 기본적으로 북방계통의 장자, 북방계통 청동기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아까 전에 공구송 봤었죠. 공구송, 공구송. 자, 공길이형, 구멍무늬 토기, 송국리식 토기. 기본적으로 민무늬 토기였다는 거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미송리식 토기, 미송리식 토기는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보셔요. 생김새. 자, 이게 미송리식 토기야. 자, 이 미송리식 토기를 기본적으로 글로 표현해 놓은 게 이거라는 거죠. 밑이 납작한 항아리, 그 다음에 양쪽으로 손잡이가 하나씩 붙어 있다. 그 다음에 먹이 높게 올라가서 다시 안쪽으로 오므라드는 모양이었다. 그 다음에 표면에 여러 선을 합쳐 한 단위로 한 줄무늬가 가로로 쭉 그어진 걸 보고 집선무늬라 그래요. 그래서 집선무늬라는 거 봅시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갈색 계열이죠. 미송리식 토기는 기본적으로 청동시대 토기잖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갈색 계열이야. 갈색. 회갈, 적갈, 흑갈색, 갈색 계열이라는 거. 그다음에 붉은 간토기는 철기야, 청동기야. 아, 청동기 시대라는 거죠. 붉은 간토기, 청동기. 왜냐면 이 청동기 색깔이 기본적으로 쫙 약간 붉은 기운을 띠고 있죠. 붉은 간토기, 황토를 이용해서 매끈하게 간토기다. 표면을 매끈하게 간토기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황토 색깔과 비슷하다는 거죠. 청동 색깔이 황토 색깔도 비슷하죠. 그래서 붉은 간토기는 청동기 이렇게 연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자. 벼농사의 시작이죠. 벼농사의 시작. 우리 쌀농사 시작했다 그러죠. 그래서 쌀농사 언제부터 시작됐나 보자. 쌀팔지 그러면 돼요. 쌀팔지에서 쌀농사는 8세기경, 기원전 8세기에서 7세기경에 시작됐다 해서 쌀팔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청동기 시대 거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다 봤어요. 한꺼번에 잘 보시고요. 이 고인돌 보시죠. 고인돌. 고인돌은 이게 북방식이야. 북방식이고 이게 남방식이야. 이 북방식하고 고조선의 세력 범위하고 일치한다 그래서 북방식. 그 다음에 우리 선돌. 선돌 보셔야 되고요. 자, 선돌 보시고, 그 다음에 반달 돌칼, 반달 돌칼. 청동기를 물어볼 때, 농기구 물어볼 때, 청동기 특징 물어볼 때 이 반달 돌칼 주면서 청동기 시대 특징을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비파형 동검, 비파같이 생겼다 그래서 비파형 동검 이렇게 같이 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청동기 마치겠습니다.